할렐루야. 말씀과 은혜가 있는 복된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성경 읽어주는 목사, 언덕위의 교회 하양토킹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죠. 여러분 잘 시작하셨습니까? 주말 보내면서 또 월요일 월요병 가운데 힘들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은 아니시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 속에서 정말 이번 한 주 평화롭고 기쁨이 있고 기대되는 한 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기대하면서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어야지요. 우리 베드로 후서를 오늘 함께 읽을 텐데요. 어제 베드로 후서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렸지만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기 위한 경계의 서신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그 아름다운 모습들 함께 보면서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은혜들 기대하면서 오늘 베드로후서 1장부터 3장까지 함께 읽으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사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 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만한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하나님이 범죄한 천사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옛 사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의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하기로 정하여 재가 되게 하사 후세에 경건하지 아니할 자들에게 본을 삼으셨으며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주께서 경건한 자는 시험에서 건지실 줄 아시고 불의한 자는 형벌 아래에 두어 심판 날까지 지키시며 특별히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며 주관하는 일을 멸시하는 자들에게는 형벌할 줄 아시느니라. 이들은 당돌하고 자긍하며 떨지 않고 영광 있는 자들을 비방하거니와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 앞에서 그들을 거슬러 비방하는 고발을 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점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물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 있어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 속에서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아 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먼저 베드로 전서의 편지를 쓰면서 그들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굳게 지켜 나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제 두 번째 편지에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거짓 교사들, 거짓 사도들에 대해서 경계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연약한 것이 무엇일까 보면 세상에서 받는 박해, 어려움, 고난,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구나 그것에 대해서는 영원한 소망을 갖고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결코 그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면 어려움을 당할수록 이겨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참된 힘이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럼 무엇이 연약하냐? 거짓된 말씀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참 연약해요. 지금 이 시대에 많은 이단들이 있잖아요. 지금 이 시대 우리를 가장 위협하는 이단은 신천지죠. 통일교가 그랬고. 이것들이 우리에게 주는 유혹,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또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믿고 성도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지들을 보냈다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웃기고 있는. 응? 자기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못 살고 이 세상에 본을 보이지 못하면서 성적인 문제 막 문제 이렇게 감옥에 가고 이러면서 자기들을 보냈다는 그런 이야기. 근데 왜 넘어갑니까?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구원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노력으로 이끌어가야 할 구원으로 잘못 풀어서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더 설득력 있게 다가오니까 넘어가는 거예요. 즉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알지 못하고 배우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니까 잘못된 말씀이 들어올 때 헷갈리는 거예요. 근데 이 헷갈리는 이야기, 사람이 참 웃긴 게 그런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 그게 진짜 같아져요. 여러분, 우리 학생들이 <laughs> 어려서부터 진화론을 배우면서 진화론이 진짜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우주의 폭발로 작은 먼지들이 모여서 말도 안 되는, 그게 진실로 알아가는 것과 똑같은, 거짓된 걸 계속 들으면 여러분 그게 진짜 같아져요. 그래서 지금 베드로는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예 듣지 마라, 듣지 마라, 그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너희 안에 들어와 있으면 빨리 내쫓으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오직 가져야 할 것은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 안에 있도록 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다. 그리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기뻐하는 자라는 얘기를 내가 들었다. 우리는 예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너희에게 이야기하는 그 외적인 걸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다 버려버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그래서 바로 알아야 돼요. 성경을 잘 알고 그 성경 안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장에 가서는 그럼 왜 하나님이 이렇게 힘든데 왜 안 오냐?
언제 다시 오시냐. 이런 거에 이제 마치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곧 다시 오실 줄 알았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이 살아계실 때 올 줄 알았어요. 근데 사도 베드로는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오신다. 하나님의 때에. 그리고 하나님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으신 분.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으로 판단하지 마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가 곧 있습니다. 하나님만 아시는 그때가 있어요. 그걸 언제라고 이야기하는 미혹하는 이들 우리가 조심해야 하고 배척해야 합니다. 그를 위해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봐야 돼요. 우리가 작년에도 이렇게 아침마다 한 번 읽었고 올해 이제 거의 두 번째 끝나가는데 여러분 어때요? 두 번을 읽어도 아직 어렵죠? 내년 또 읽고 내후년 또 읽으면 정말 이제 하나님의 말씀들이 하나님의 뜻들이 우리 눈에 싹 보일 거예요. 아, 제가 벌써 내년을 약속하나요? 내년에도 이것을 또 할 것으로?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댓글에 <laughs> 남겨주세요. 내년에도 이것을 해야 되는지 그만해야 되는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의 신앙을 잘 세워나가야 합니다. 지금 베드로 사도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면서 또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고, 또 우리가 배운 이 하나님의 말씀 외에 다른 것을 전하는 이들, 여러분 멀리 멀리 배척하세요. 가까이 지낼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신앙을 지켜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지혜가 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로 깨닫게 하사 이 세상에 썩어질 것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를 미혹해 하는 이들을 하나님, 우리가 그들에게서 벗어나 진리의 말씀 안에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의 은혜 안에 온전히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말씀에 더욱더 힘써 정진하게 하심으로 우리가 그 말씀의 진리 안에 온전히 서 있게 하시고 진실로 이 세상에 그 말씀의 진리를 가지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진리를 가지고 나아갈 때에 이 세상을 온전히 이끌어가고 이 세상이 가야 할 길을 하나님 외쳐 선포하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시며 그 믿음을 선포하고 나아가는 이들의 삶이 진실로 이 세대를 밝게 비추는 믿음의 사람들, 그들의 지경을 넓혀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이들의 가정을 돌보아 주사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을 나누게 하시고 그 은혜와 영광을 나눌 수 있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물질의 어려움 겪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건강 다 지켜주시고 정말로 사랑하는 가정이 그 화목함이 이 세상에 아름다운 향기로 퍼져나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 복된 가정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한 주도 하나님이 복에 복을 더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 보내시고 은혜로운 한 주 보내시고요. 아까 말씀한 것처럼 내년에는 어떻게 할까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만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